반갑습니다. 복되고 거룩한 하나님의 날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말씀은 누구와 어떻게 할 때 임마누엘 하는 하나님인지 은혜를 나눠보도록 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은 저와 이 여러분들과 임마누엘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시길 원하시고 늘 기뻐하시기를 원한다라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서 혼자 두지 아니하고 우리 주님이 여러분과 거처를 함께하는, 또 여러분의 가정 위에 함께하는, 사업장 위에 함께하는 축복이 여러분 믿음 위에 가정 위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째, 예수님이 누구와 동행한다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 이십 절에 보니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이 분부와 모든 것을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행하는 그런 목회자와 함께 한다 말씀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 오늘 성도라 할지라도 목회자라 할지라도 우리 주님을 섬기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세례를 주고 바로 물세례와 성령 세례가 있음을 볼 수 있으며 주의 종은 주의 종은 안수하여 안수하여 또 기도 훈련을 통하여 성령 세례를 불리듯 일어나게 하여 이 분부와 이 분부와 모든 것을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행하는 그런 목회자와 성도와 우리 주님은 오늘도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고 말씀으로 교훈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원하시고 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한다라면 기도의 힘으로 성령의 힘으로 이 분부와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잘 가르치고 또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셔서 말의 교훈에 관하여 더하고 빼거나 스스로 부는 일이 없기를 바라며 신구약의 모든 말씀을 잘 가르쳐 또 잘 행하여 목회자라 할지라도 성도라 할지라도 주님이 늘늘 동행하는 동행하는 축복이 여러분 믿음 위에 가정 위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 또 누구와 함께 한다고 합니까? 바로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우리 예수님도 예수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 그 이유는 이유는 하나님을 섬기듯 성도를 섬기며 말의 교훈에 관하여 섬기며 삶의 교훈에 관해서도 섬기는 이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예수님이라 할지라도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혼자 두지 아니하고 늘 예수님과 예수님과 함께 하셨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 우리 예수님도 말씀에 죽기까지 복종하며 복종하며 하나님의 주신 그 교훈을 교훈을 스스로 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교훈을 그 교훈을 기록된 대로 가르치며 가르치며 또한 요한복음 십이 장 오십 절에는 하나님이 주신 교훈을 교훈을 생명으로 생명으로 영생으로 영생으로 받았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우리 하나님께서 본체인 예수님이었지만 그 예수님도 예수님도 말씀을 받을 때는 받을 때는 종의 믿음으로 종의 믿음으로 받아 빌립보 이 장에 있는 말씀처럼 죽기까지 겸손한 온유한 마음으로 순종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한다라면 본체인 예수님이 종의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 죽기까지 겸손한 믿음으로 온유한 믿음으로 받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도 혼자 두지 아니하고 항상 항상 하나님이 동행해 주었다는 걸 잘 기억하셔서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섬길 때는 그리스도를 섬기듯 섬기듯 삶으로 말로 물질로 섬기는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라며 그런 그들과 그들과 우리 예수님과 동행했듯이 저와 여러분들하고도 동행한다라는 걸 잘 기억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소원하고 소망한다라면 그리스도를 섬기듯 사랑하는 축복이 여러분 믿음 위에, 가정 위에, 사업장 위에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 하나님은 누구와 함께 한다고 합니까? 바로 여호수아 일 장을 통하여 은혜를 나눌 수가 있지요.
모세가 죽는 후 우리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에게 모세에게도 주었던 것처럼 너희에게 받는 모든 땅을 너희에게 허락했으며 너로 평생에 능히 감당할 수 없는 믿음과 또한 이스라엘 민족들을 가나안 땅까지 인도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다 말씀하며 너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기 위하여 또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하여 어떤 대적이 와도 물러갈 것을 위하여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율법을 지켜 행하라 명령하며 좌로 우로 좌로 우로 치우치지 말라 말라 여호수아에게 말씀하며 또한 여호수아는 그 말을 백성들에게 반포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좌로 우로란 율법 안에는 규례와 법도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고 어떤 대적이 와도 물러가기를 원한다라면 율법 안에는 율법 안에는 삶의 계명과 말의 계명과 물질의 계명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그리하여 좌로우로 치우친다라는 것은 어떤 사람은 삶으로는 사랑을 잘하는 이가 있고 또 물질로는 더디 사랑하는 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어떤 이는 어떤 이는 물질로도 잘 사랑하며 삶으로도 잘 사랑하는 율법 안에서 좌로우로 치우치지 아니한 성도 목회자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삶의 계명으로 치우치는가 물질로 치우치는가 잘 분별하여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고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길 원하며 강하고 담대하기를 원한다라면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아니한 그 축복이 축복이 여러분 가정 위에 또 믿음 위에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야 오늘 저와 이 여러분들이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오직 오직 좌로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만 말씀만 따라갔다라는 걸 잘 기억하셔서 여호수아 갈렙처럼 주님이 동행하고 강하고 담대하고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기 위하여, 즉 가나안 땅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의 복과 하늘의 신령한 천국의 복을 받기를 소망한다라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율법 안에서 몸도 사랑하고 말도 물질도 사랑하여 사랑하여 하나님께 인정받는, 또 하나님께 복을 받아 자랑거리가 되고 간증거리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며, 우리 예수님이 동행했던 것처럼 또한 제자들하고도 동행했던 것처럼 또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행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목회자라 할지라도 성도라 할지라도 우리 주님이 늘 늘 함께하는 임마누엘하는 축복이 여러분 믿음 위에, 가정 위에, 사업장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